안녕하세요, 우리 구독 자기들. 저는 이번 2023 미맥콘에서 우승하고 싶은 <laughs> 이다연이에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
예선을 통과하고 본선에 진출하신 여러분 너무 축하드립니다. 이제부터는 100% 독자 투표로만 결정되는 진정한 생존 서바이벌이 시작됩니다. 최종 우승자는 상금 1,000만 원 그리고 맥심 표지 모델의 영광을 차지하게 됩니다.
저 진짜 다른 치어리더 분들이 표지 모델 하는 거 보면서 너무 하고 싶었었거든요. 제가 치어리더 시절에. 만약에 진짜 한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와, 나도 드디어.
그럼 본격적인 촬영 진행을 하기 전에 어떤 거 오늘 게임을 할 것 같아요?
설마 가위바위보 아니죠?
한국말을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. 깜짝 놀랐어요. 그냥 한국인 같으시던데요. <laughs>
가위바위보는 아닙니다.
이미 한 것 같아요. <laughs> 저는 사실 유튜브 영상을 너무 많이 보고 와가지고 보자마자 아, 이거 미션이겠구나, 시간, 이렇게 그냥 딱 보자마자 생각을 했어요. 안에서 촬영을 했잖아요. 그게 아니었으면 빨리 하고 나갔을 텐데 아, 그냥 작정하고 나 1번 해도 상관없으니까 룩북 하듯이 약간 우리 구독 자기님들이 더 행복할 수 있게. <laughs>
이거 팬티 벗을 거예요?
가장 빨리 갈아입은 순서대로 원하시는 순서 뽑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빨랐던 분이